예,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과학기술대학교 좌석원 교수입니다. 아, 저는 삼성전자에서 십오 년 근무하였고 삼성종합기술원 상무로 재직하다가 학교로 옮겼습니다. 아, 서울과학기술대학교에 근무한 지는 십육 년 되었습니다. 국제 표준 활동은 주로 그 학교에 근무하면서 본격적으로 하였고요. 현재 아이이씨 티씨 사십칠, 즉 반도체 소자 분야의 사십칠 에프 멤스 분야의 의장을 맡고 있습니다. 예, 또한 티씨 일일공 디스플레이, 티씨 일이사 웨어러블 기술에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공정은, 어, 반도체 소자를 만드는 전공정하고 그 소자를 패키징하는, 예, 후공정으로 분류가 됩니다. 그런데 첨단 반도체 패키징이란 반도체 공정, 즉 반도체 전공정을 이용해서 칩들을 융합하는 기술, 그 기술을 첨단 반도체 패키징 기술이라고 합니다. 특히 그 반도체 칩을 고부가하는데 매우 필요한 기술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 최근에 그 미국의 바이든 정부에서 미국에서 육성해야 될 첨단 반도체 패키징이 네 개 분야 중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 그럴 정도로 전 세계적으로 첨단 반도체 패키징의 그 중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우선은 그 반도체 업계는 칩 사이즈를 줄여서 가격을 낮추는 방식을 추진하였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 반도체의 미세화가 한계에 도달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가격이나 신뢰성 면에서 반도체 칩의 개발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아, 이렇기 때문에 첨단 반도체 패키징의 중요성이 에, 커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이런 반도체 칩이 다양해지면서 이러한 반도체 칩을 융합하는, 즉 integration 하는 기술인 반도체 패키징 기술이 필요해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흔히 사용하고 있는 스마트폰, 그 스마트폰에 에이피라는 게 있죠. 그 에이피에 이미 시스템 프로세서하고 디램이 통합된 반도체 패키징 기술로 만든 에이피가 사용되고 있고요. 그래픽카드에 에이치비엠이라는 고속 메모리 소자가 있습니다. 이 에이치비엠도 반도체 패키징 기술로 integration해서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도체 패키징 기술이 지금 많이 사용되고 있는 거죠.
이천십칠 년에 그 대만의 티에스엠씨가 그 인포, 어, 통합 팬아웃이라는 반도체 패키징 기술을 개발해서 그 기술을 애플 휴대폰에 사용했습니다. 그 기술로 에이피를 만든 겁니다. 아, 그래서 많은 이익을 창출하였고, 어, 그때부터 이 패키징이, 어, 진짜 중요한 핵심 기술이다, 이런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후에 반도체 패키징이 매우 중요한 기술로 여기게 된 것입니다. 뭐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아, 반도체 칩이 매우 다양하죠. 또 반도체 패키징의 종류도 매우 다양하고, 그 다음에 반도체 패키지를 생산하는 기업도 매우 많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반도체 칩을 융합, 즉 integrate 하기 위해서는 어떤 기준이 필요하겠죠. 그런 기준이 필요하기 때문에 반도체 패키지의 표준이 꼭 필요한 것입니다. 예, 그래서 올해 티에스엠씨, 인텔, 삼성전자 이런 그 반도체 대기업들이 모여서 반도체 패키징의 기술을 그 표준을 논의하는 Universal Chiplet Interconnect Express, 줄여서는 유클레, 이 유클레라는 협의체를 설립하였습니다. 물론 이 협의체에는 퀄컴, 에이엠디, 구글, 메타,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대기업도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런 대기업들이 표준을 추진하는 이유는 다른 반도체 회사들과의 기술 협력을 통해서 반도체 패키지의 개발의 비용과 시간을 절약하자, 이러는 취지입니다. 최근에 국내 반도체 패키징 회사인 네패스가 유클레 표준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아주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반도체 첨단 패키징 표준 제정으로 그 반도체 패키징 개발, 그 다음에 반도체 개발의 비용과 시간이 절약되는 효과가 아주 분명하죠. 근데 문제는 유클레라는 그런 표준 제정이 주로 세계의 글로벌 기업, 대기업이 주도를 하고 있습니다. 대신에 국내 중소기업은 참여를 못하고 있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국내 중소기업은 기술적인 주도권을 잡기가 굉장히 힘들게 되고 기술이 종속이 됩니다. 이게 굉장히 우려스러운 일이죠. 국내 반도체 패키징 생태계가 무너지면 우리나라 반도체 산업이 현재의 위치를 유지할 수 없게 됩니다. 이런 점을 분명히 인식해야 됩니다.
예, 앞서 말했지만 그 유클레라는 국제 표준이 올해 제정되기 시작했습니다. 예, 따라서 첨단 반도체 패키징 표준은 아직 초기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산업 현장에 실질적으로 적용된 사례는 없습니다. 단지 반도체 기술의 발전 속도를 보았을 때 곧 산업 현장에 적용될 것이고요. 예, 이게 국가적으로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예, 기업이나 국가에서 서포트를 해서 발전을 시켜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국내 반도체 패키징 기업의 기술력이 예, 상대적으로 열악합니다. 예, 또한 이 표준화 개발이라든가 국제적인 기술 이 참여가 아, 저조한 문제가 있습니다. 예, 따라서 국내 반도체 패키징 기업의 역량을 키우는 게 가장 시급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긴밀한 협력 관계가 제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반도체 패키징의 설계 이런 부분은 대기업에서 다 하거든요. 그러니까 반도체 패키징의 설계라든가 제조에 대한 기본 기술을 대기업이 오픈을 하고 같이 손을 맞잡고 같이 가는 이런 생태계가 굉장히 필요합니다. 앞서 얘기했듯이 첨단 반도체 패키징은 예, 우리나라의 초격차 반도체 기술을 견인할 굉장히 중요한 기술입니다. 예, 당연히 제가 그 반도체 및 첨단 패키징 표준화 아, 제정을 위해서 노력할 거고요. 특히 중소기업하고 협력을 해서 예, 그 사람들의 설계 기술, 제조 기술, 예, 공정 기술을 예, 국제적으로 표준화하는데 예, 그런 걸 한번 시도해 보고 싶습니다. 첨단 반도체 패키징 시장은 이제 예, 초기 단계입니다. 시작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 기술을 선점하면 오히려 더 많은 기회를 잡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이런 좋은 기회를 활용해서 첨단 패키징 분야의 국가적인 지원과 관련 기업의 적극적인 참여가 필요할 거로 생각합니다. 특히 칩을 융합하는 융합 기술, 패키징 설계 기술, 이러한 기술을 중소기업과 협력해서 개발하고 이러한 표준을 제정해서 국가에 이바지하고 싶습니다.